안녕하세요. 정병 개백수입니다. 기상 시간을 찍으려 했는데 시계가 쳐 고장 났은 덕 오늘은 내 전 재산을 탈탈 털어서 산 아이패드가 도착했어요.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다니 요나 거짓말 같아요. 화면으로는 침착하게 프랑스 귀족처럼 우아하고 기품 있게 뜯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바나나를 처음 발견한 원숭이 마냥 초흥분기기 상태였은. 이 뜯자마자 롤체부터 다운받은 나는 쓰레기 인생에서 벗어날 수 없나 봐요. 어제의 감동을 잊지 못하고 레제를 그렸어요. 내 나이 이십이 살의 그림의 재능을 찾은 것 같아요. 다음에는 그림에 진지하게 도전해 봐야겠어요. 아이패드의 감동을 뒤로 하고 친구들을 만나러 가요. 오조 오억 년 만에 만나는 친구들이라 나의 패션에 힘을 좀 줘봤어요. 친구들 기다리는 동안 사진을 찍으려 했는데 도대체 왜 남자친구들과 한 프레임에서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없나요? 이건 오타쿠 인권 말살입니다. 그리고 이 게임에 육천 원이나 쳤었는데 처절하게 실패했은 샤갈. 아, 모르겠고 술이나 털어 마시자. 친구가 호빵을 사왔길래 야르하려고 봤더니 아니었은. 이거 요나나를 위한 디저트 영월님? 집에 가는 길에 빵이 보여서 길빵을 갈겼어요. 근데 이제 내 친구들 옆에서 길빵을 하고 있으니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나를 측은하게 쳐다보고 가요. 왜 그런지 알 것 같기도. 아이스크림까지 먹어주면 하루 마무리.